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강원에너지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에너지는 국내 최초로 무수수산화 리튬을 자체 생산하는 기업으로 이십삼 년 삼월부터 리튬 관련주로 시장에서 주목을 받기 시작했어요. 일봉을 보면 이 리튬 관련주로서 부각이 되면서 가파른 상승을 좀 보이다 최고점인 사만 삼천구백 원까지 좀 빠르게 상승을 보였습니다. 이후 이 리튬 가격의 조정과 이 국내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하락이 동반돼서 나오면서 강원에너지 역시 이렇게 좀 하락세가 나왔는데요. 이만 원 부근까지 주가는 이렇게 단기간에 큰 폭의 조정을 보였어요. 이때 주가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상 좀 넘게 빠졌는데 빠른 상승했던 거 대비 주가 역시 좀 하락세도 좀 빠르게 나왔습니다. 이만 원의 지지를 받던 주가는 다시 이 리튬 관련주들의 상승에 조금씩 반등을 보이다가 삼만 원까지 상승을 보였었는데요. 하지만 이 삼만 원 구간에서 좀 저항이 잡히면서 횡보하던 주가는 다시 한번 이렇게 또다시 삼만 원 돌파를 시도했지만 저항이 이 강하게 잡히면서 윗꼬리를 달고 주가는 좀 하락을 이어갔습니다. 이후 이 백이십일 선, 이 백이십일 선의 이탈이 나오면서 좀 불안감을 보이다가 이백사십일 선까지 이탈을 하면서 현재 이만 원, 이 이만 원의 지지 구간이 이탈이 나온 상황이에요. 저점이 좀 낮아지면서 이 만 오천칠백 원까지 하락을 보인 뒤 반등이 이어지며 금일 이 만 팔천육백육십 원에 주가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번 시장 하락으로 인해 많은 종목들이 이렇게 지지구간 이탈이 나온 종목이 많아요. 하지만 강원에너지는 이때까지 이 상승의 초입 부분까지 주가가 하락하지 않았습니다. 저점이 좀 낮아지곤 있지만 하락이 현재 제한적으로 이 가격 방어가 좀 되고 있다는 거죠. 강원에너지 자회사인 이 강원이 솔루션은 글로벌 양극재 업체인 이 코스모 신소재 이 두 개의 프로젝트 대상으로 열한 개 라인에 제트밀 탈철기 등 이백팔십억, 이백팔십억 원 규모의 설비 납품 계약을 체결했어요. 설비 중 제트밀은 강원에너지와 강원이 솔루션이 공동으로 특허를 보유하고 있어서 신뢰도가 좀 높습니다. 또 전기히터 건조기도 이 코스모 신소재와 추가로 납품 계약이 예정 중인데요. 양극재 공정에서 가장 중요한 설비로 꼽히는 전기 히터 건조기는 강원에너지의 이 오랜 열관리 플랜트 기술이 접목된 핵심 설비예요. 추가로 이 십육 일에 오십일억 규모의 생산 설비 대장 납품 설치 계약도 체결을 했는데 이는 지난해 매출액 대비 칠 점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로 계약 기간은 내년 오월 삼십일까지예요. 강원에너지는 이 무수수산화 리튬과 전기히터, 전기히터 건조기의 특허를 토대로 미래 이차전지 시장에서 더욱 주목받을 수 있는 아주 성장성 있는 기업이라는 거죠. 또한 강원에너지는 이 포스코 퓨처엠이 이천이십오 년 준공 예정인 이 포항 이 단계 공장 건립에 오십삼억 원의 탈철기 수주도 진행을 했는데요. 탈철기는 이 배터리 화재 위험성을 높이고 성능을 낮추는 등 심각한 영향을 주는 이 철, 이 철 등의 자성 이물을 걸러주는 핵심 공정 장비입니다. 강원에너지는 자체 보유 특허를 통한 새로운 방식의 탈철기의 개발로 기술 혁신을 이뤄냈고요. 이번에 이 납품하는 탈철기와 기존 자체 제작 중인 이 설비들과 연계해 양극재 공정의 수직 계열화까지 이뤄냈어요. 이에 따라 품질의 균질화와 생산의 효율화를 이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시 이 이만 원을 최근에 돌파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는 만큼 하락 추세는 이제 마무리가 된 모습이에요. 많은 분들이 앞으로 주가의 방향성에 대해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이 강원에너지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랑 매수 타점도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 천 퍼센트 수익 줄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세 시 십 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구독이라고, 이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하얀 석유로 불리는 리튬은 전기차 배터리 원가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핵심 광물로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에 따르면 전기차 한 대의 리튬 이온 배터리 팩에 약 팔 킬로그램의 리튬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리튬 정제 사업을 돈을 찍어내는 일이라고 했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사업이에요. 중국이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인 리튬 시장을 장악한 가운데 미국이 인플레이션 감축법, 이 아이알에이를 앞세워서 좀 반전을 노리고 있어요. 유럽연합도 이에스지 가이드라인을 들어서 중국을 압박에 나설 채비를 하고 있고, 남미 국가들은 자원 국유화에도 나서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정세 속에서 리튬 원자재 기업의 이합 집산이 좀 한창인데요. 탄산 리튬 가격은 지난해 십일월에 오십만 위안까지 수직 상승했는데 최근엔 이십만 위안까지 이탈이 나온 뒤에 최근 다시 반등을 좀 하고 있어요. 리튬 산업은 리튬 정광을 채굴하거나 염호에서 리튬을 뽑아내는 원재료 생산과 이를 재련해서 탄산 리튬과 수산화 리튬을 생산하는 두 개의 공정으로 나뉩니다. 현재 글로벌 배터리 일 위, 이 위에 씨에이티엘과 비와이디 다 중국 기업인데요. 이 기업이 사용하는 이 엘에프피 배터리에 쓰는 탄산 리튬은 현재 이 중국이 장악을 하고 있어요. 세계 원자재 시장에서 탄산 리튬 가격이 달러가 아닌 이 중국 돈, 이 위안화로 표기될 정도니까요. 리튬 시장의 중심은 당분간 중국이 좌우할 전망입니다. 원자재 미국 지질조사국의 집계에 따르면 중국의 리튬 채굴량 점유율은 좀 낮지만 이 재련 가공 단계를 거친 제품 점유율은 이십이 년 기준 육십오 퍼센트에 달한다고 해요. 뉴욕타임즈는 서방 국가들도 해외 광산을 확보하고 있고 중국을 따라잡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이 새로운 광산은 이 완전한 생산에 도달하는데 이십 년 이상이 걸릴 수도 있다고 보고 있어요. 이유가 이제 현지의 불안정한 정부나 이 열악한 이 노동 관행 등도 이 걸림돌이 될 것이라고 분석을 하는데요. 현재 이게 중국 기업 중에 간펑 리튬은 중국의 대표 리튬 기업으로 좀 꼽히죠. 리튬 채굴량은 미국 앨버말에 이어 글로벌 이 위를 다투고 있는데 테슬라에 이십오 년까지 리튬을 장기 공급하기로 계약돼 있어요. 간펑은 한국 기업이 생산하는 이 삼원계 배터리 원료인 수산화 리튬 생산도 중국의 일 위 기업입니다. 이 회사는 향후 중국 장시성에 연간 이제 오만 톤의 탄산 리튬 공장을 좀 지어서 리튬 생산 능력을 기존 다섯 배인 이 육만 톤으로 끌어올린다는 계획도 세우고 있어요. 이 수산화 리튬 시장에서는 이 야화 리튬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 글로벌 시장 점유율 십 퍼센트에 육박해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에스케이온 등 주요 삼원계 배터리 생산 기업과 공급 계약도 체결했습니다. 그만큼 중국이 현재는 이 리튬 시장을 꽉 잡고 있는데요.
이 차전지 배터리의 제조는 셀업체와 소재업체 그리고 원재료인 리튬 제조업체가 있는데요. 이 셀업체와 소재업체인 엘지엔솔, 뭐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에스케이 등 양극재 업체들인
이 포스코케미칼, 에코프로 비엠, 이 엘엔에프까지 영업이익은 불과 이제 십 퍼센트에 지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이차 전지 핵심인 정제 공급하는 사업은 이 영업이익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이제 돈을 버는 황금알을 넣는 사업입니다. 하지만 이제 너도 나도 할 수 없는 이유는 고순도, 고순도 수산화 리튬을 제조하는 기술이 쉽지 않다는 거예요. 엄청난 이차 전지 배터리의 수요 급증에 공급이 턱없이 부족한 원재료가 바로 이 수산화 리튬이기 때문이에요. 이 수산화 리튬을 만드는 공정은 좀 엄청난 시간과 많은 공정을 좀 필요로 하는데, 최근에는 칠레나 아르헨티나 염호의 염수를 이용하여 리튬을 좀 추출하고 있어요. 공정을 한번 살펴보면 이 염수를 건조시켜서 이 리튬 초기인 인산 리튬을 추출하고 나서 이를 다시 정제를 해서 다시 탄산 리튬, 탄산 리튬으로 만들고 그 탄산 리튬을 또다시 독보적 특허 기술을 이용하여 비로소 이차 전지, 이 배터리에 사용할 수 있는 구십구 점 구구오 퍼센트의 수산화 리튬을 만드는 겁니다. 과정을 다시 한번 보면은 염수, 인산 리튬, 또 탄산 리튬, 그리고 이렇게 수산화 리튬이 되는 거예요. 과정이 엄청 좀 시간도 많이 필요하고 공정도 좀 필요한 거죠. 중국의 간평 리튬이 이제 전 세계 정제된 리튬 생산량 최대 기업인데 영업이익률이 얼마인지 아세요? 무려 칠십 퍼센트예요. 진짜 이 리튬은 노다지 사업이에요. 노다지 사업. 제가 진짜 돈이 많았다면 <laughs> 리튬에 좀 했을 텐데요. 네. 하지만 이제 중국의 수산화 리튬의 판매가 좀 미국이나 유럽에 어려운 이유는 정제시설이 이제 중국에 있어서인데, 이 아이알에이로 인해서 이 점이 바로 한국한테는 굉장히 유리합니다.
강원에너지는 자회사인 강원이 솔루션이 자체 개발 공정을 통해 생산한 무수 수산화 리튬이 국내 양극재 고객사의 샘플 테스트를 통과했어요. 강원에너지는 지난 칠월에 강원이 솔루션 지분을 취득하고 유상증자에 참여해서 신주 배당을 받음으로써 경영권을 확보했는데, 앞서 회사는 지난 십일월 경상북도 경주에 수산화 리튬 공장을 준공한 이후에 무수 수산화 리튬을 자체 생산해 오고 있었습니다. 무수 수산화 리튬의 양극 활물질 생산량은 기존 유수 수산화 리튬의 두 배에 달해 생산성이 향상되는 효과가 있어요. 그만큼 이 기술력이 필요합니다. 이번 한덕수 총리가 십이일 공식 방한한 안토니우 코스타 포르투갈의 총리를 만났는데, 코스타 총리는 리튬이 풍부한 포르투갈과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의 선도국인 한국과 협력을 기대하고 미래 산업을 위해 지속 협의하자고 이야기를 했어요. 리튬 매장량 일 위인
포르투갈의 협력은 리튬 관련주들의 큰 호재죠. 이 이십삼 일에 강원에너지가 좀 큰 상승을 했는데 이때 상승은 포드 전기차가 이 전기 자동차용 배터리용 리튬 공급 업체와 신규 계약을 발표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좀 상승을 좀 했습니다. 포드 자동차는 이날 개최한 자본시장의 날 행사에서 이브이 배터리용 리튬 공급업체로 앨버말, 에스큐엠, 컴퍼스 미네랄 등 세 개의 리튬 공급업체와 신규 계약을 발표했어요. 앨버말이 공급한 물량은 오 년간 십만 톤 이상의 이브이 배터리용 수산화 리튬이에요. 강원에너지는 자회사 강원이솔루션을 통해서 경주에 리튬 공장을 완료하고 본격적인 생산을 위한 가동을 시작했어요. 또한 이번에 해외 고객사 양극재 제조공정 설비 추가 수주에 성공을 했어요. 강원에너지는 글로벌 양극재 업체 에코프로 비엠 헝가리 법인으로부터 이 팔십육억 원 규모의 습식 패키지 공급을 수주했다고 십삼 일 날 밝혔습니다. 이월 사백사십억 규모의 이차전지 양극재 제조 공정 설비 공급에 이어서 두 번째 지금 계약이에요. 이번 공급 계약을 통해 강원에너지는 해외 양극재 공장 설립에 필요한 공정 및 설비 일체와 추가 공정 설비까지 공급할 수 있게 됐어요. 앞으로 예상되는 이차전지 핵심 설비에 꾸준한 수주와 가시화되어 가고 있는 이 무수 수산화리튬 사업에 힘입어서 향후 회사에 괄목할 만한 성장이 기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급을 보면 최근 이 외국인과 기관, 투신 연기금 쪽에서 소폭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외국인의 보유비중은 일 점 칠 퍼센트예요. 외국인은 비중을 일 퍼센트대 이하까지 좀 줄였었지만 최근 들어 다시 일 퍼센트대의 비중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비브이 지표를 보면 오월 이십삼일 이 주가가 이렇게 장대 양봉을 보였을 당시에 지표 역시 이렇게 큰 상승을 보였어요. 이후 꾸준히 우상향을 보이며 상승을 좀 이어가고 있는데요. 현재 세력들은 물량을 좀 꾸준히 매수하면서 매집을, 매집을 이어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 만 구천 원 구간에서 이 만 구천 원 구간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좀 크게 터졌어요. 그만큼 이 만 구천 원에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다는 거죠. 현재 주가 역시 만 구천 원 부근에 위치해 있는 만큼 저점은 이제 잡힌 모습입니다. 이차전지와 리튬 관련주들은 최근 큰 하락을 보였죠. 이후 조금씩 하락 추세에서 현재 고개를 좀 들고 있는 모습인데요. 금일 기준 리튬 가격이 구만 칠천오백 위안까지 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시티 애널리스트 잭시앙은 이 중국 리튬 채굴업체인 티엔치리의 리튬의 투자 등급을 매수해서 매도로 좀 하향 조정도 했어요. 리튬 공급 과잉으로 인해 가격 추세가 좀 약해진다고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 이십오 년에 수입 추정치를 하향 조정했는데요. 또한 이 현재 전기차 수요 약화 우려까지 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전기차 판매량이 줄어들지 않고 늘어나고 있어요. 올해 현재까지 이 전기차 판매는 미국에서 오십 퍼센트, 유럽에서도 이 오십 퍼센트, 중국에서는 이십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현재 전기차 수요 약화 우려가 나오고 있지만 전기차 시장은 현재 작아지지 않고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이차 전지의 성장성은 현재 누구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 중에 단연 가장 중요한 것이 이 리튬인데요. 리튬 관련주들을 보면 다시 상승전의 주가로 돌아간 종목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강원에너지는 이만 원의 이탈이 나오긴 했지만 최근에 큰 폭의 하락은 나오지 않고 이렇게 가격 방어가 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또한 이 강원에너지는 이 무수산화 리튬 관련주로서 시장에서 제일 주목을 받고 있죠. 이 조정의 흐름이 마무리되고 다시 이차전지와 리튬의 매수세가 유입이 될 때 가장 큰 상승 또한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최근 이렇게 이 삼중 바닥에서 벗어나 이 이십일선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다시 한번 이만 원 돌파를 시도했는데 아쉽게도 이 윗꼬리를 달고 매물을 좀 소화한 모습이에요. 그만큼 한 번의 슈팅이 더 나온다면 충분히 이만 원에 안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육십일선 지지 역시 현재 단단하게 이어지고 있는 만큼 앞으로 하락보다는 횡보나 좀 우상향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근데 매물대를 보면 이 이만 오천 이 구간에 매물이 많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 구간에 물려있는 개미 투자자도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죠. 고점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이렇게 손실 구간인 만큼 손절을 하신 분들도 계실 게고, 아니면 어디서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관망을 어디까지 해야 되나, 추가 매수, 추가 매수 타이밍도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없다 보니까 이 매수 타점이랑 이 매도 타점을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강원에너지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이 무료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토대로 좀 하나하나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강원에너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과 이 추가 매수 타점, 목표가랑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세력들의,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또한 앞으로 이 국내 시장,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정리해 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스무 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제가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들과 이 보유자, 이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 타점과 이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강원에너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칠월 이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칠월에 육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팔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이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육만 구백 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열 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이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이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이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삼 주에서 길면 일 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십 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이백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